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픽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픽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스포츠로만 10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화 대 기아. 직전 경기에서 9대1 승리를 거둔 한화는 김민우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김민우는 지난 두산전에서 7이닝 3피안타 3사사구 6탈3진 무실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올 시즌 10경기에 나와 6승 2패 평균 자책점 3.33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다. 지난 기아전에서도 6.1이닝 4피안타 2사사구 6탈3진 2자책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주현상, 이충호, 김종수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직전 경기에서 1대9 패배를 당한 기아는 1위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2위는 지난 키움전에서 4이닝 4피안타 1피 홈런 3사사구 8탈3진 4실점을 기록하며 완전히 무너졌다. 지난 한화전에서는 6이닝 2피안타 1사사구 10탈3진 무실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지만 올 시즌 8경기에 나와 1승 1패 평균 자책점 4.62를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충분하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김현수가 4실점을 내줬다는 점도 불안하다. 김민우의 올 시즌 피칭은 안정적이다. 직전 경기에서 멀티히트를 기록한 프레스턴 터커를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 반면 이의리의 올 시즌 피칭은 불안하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하주석과 노수광을 막지 못하며 한화가 승리할 전망이다. 최종 픽, 승무패 한화승, 핸디캡 마이너스 1.5 한화승, 언오버 9.5 언더 추천드립니다.